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한국무브넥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 자, 한국무브넥스가 어제 주가가 엄청나게 큰 이런 급락이 한번 나왔었다가, 자, 오늘 다시 한번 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 한국무브넥스가 무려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의 이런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종가를 마무리를 했었는데, 자, 제가 항상 이 영상 올려가는 노빠꾸 주식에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한국무브넥스 어제 주가 하락, 이거 개미털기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한국무브넥스가 세력들이 나간 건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거 백 퍼센트 개미털기다 라고 제가 열다섯 시간 전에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오늘 다시 한번 양봉으로서 이렇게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어째서 한국무브넥스가 이렇게 개미털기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자신 있게 드렸던 거냐면, 자, 지금 무브넥스라는 종목에 제가 어제 기업의 value를 영상에 좀 따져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은요, 제가 봤을 땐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에 있는 이런 회사이다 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지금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에 여러분들의 이런, 어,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 나왔던 연간 실적이 삼백칠십억이라는 이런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요, 벌써 올해 상반기까지 벌어들였던 이런 지금 영업이익이 삼백오십억이에요. 이거는 벌써 작년에 벌어들였던 영업이익에 거의 근접한 이런 수치까지 올라온 거고, 이 추세대로 갔을 때는 이제 올해 나와주게 될 영업이익은요, 우리가 한 칠백억 정도를 지금 예상할 수 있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회사가요, 지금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이천백억 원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요, 사실상 지금 이 회사 아무리 피이알을 높게 줘봐야 한 뭐 한 삼 점 오 배에서 네 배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지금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지금 한국무브넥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뭡니까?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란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자동차 부품 매출의 육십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동차 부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회사인 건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앞으로 계속해서 자동차 산업이 이렇게 성장을 합니까? 아니면은 사향 산업입니까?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왜냐? 지금 전반적으로 내연기관 차량들이 모두 다 전기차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동차 산업은요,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회사는 여러분들 이런 보통 제조업의 피이알을 열 배 정도를 평가를 받을 때 지금 현재 피이알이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밖에 평가를 받지 못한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최소 세 배는 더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주가가 대략적으로 칠천 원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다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유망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많은 종목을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모두 다 털고 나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게다가 이 앞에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전고점을 모두 다 돌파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그러면은 보시다시피 전고점을 끌어올렸을 때 나왔던 이 모든 거래량이 세력들의 매집 거래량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 어제 나왔었던 이 주가의 급락에서 어느 정도 거래량이 실리긴 했지만 지금 이 앞에서 나왔었던 이 거래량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아, 여기에서 나와주는 이 주가의 하락세가 세력들의 물량을 다 털고 나간 게 아니구나 라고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에 세력들의 물량을 털고 나갔었던 이런 종목들, 그리고 세력들이 개미 털기를 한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러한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 전에 요즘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는 장세에서는요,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사실상 쉽지만은 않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최근에 코스닥 증시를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급락을 했다가 또 올라오는 듯 하더니 또 다시 한번 급락을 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사실상 이 고점에서 물려있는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야, 내가 이거 도대체 본전에는 팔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매일마다 한숨 쉬면서 기다리고 있는 이러한 장세가 저는 연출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자, 굉장히 좋은 이슈가 나오는 게 여러분들 요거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자, 요번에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이제는 완전히 끝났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 말인즉슨 이제는 다시 한번 시장에 반등을 하게 될 거고, 자, 시장에 반등을 했을 때 여러분들 뭘 해야 되는 거다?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잡아놓고 수익을 보시면서, 자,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들이 본전이 왔을 때 탈출하면서 수익금을 늘려나가고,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종목들을 꾸준하게 잡아가면서 내 계좌의 수익을 극대화를 시키는 이런 매매를 앞으로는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한국내화라는 종목을 다 문자로 보내드렸죠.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 아침마다 십일월 십삼일, 십사일 그리고 십오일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아침 일찍부터 이런 문자를 받아서요, 한국내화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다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은 한국내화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한국내화, 자, 시초가가 보시다시피 칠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다가요, 어, 장중에 고점을 이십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를 도달을 하고 어떻게 됐다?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는 이러한 매매를 모두 다 거두어 내셨습니다. 즉, 오늘 저에게 이렇게 문자 많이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정말 아침부터 크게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제 방송을 처음 보셔서 이 종목을 오늘 못 받아갔다? 괜찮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나도 이 단타 종목을 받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자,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남은 이 십일월 한 달 동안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꾸준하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다들 좀 잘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이 아침마다 꾸준하게 수익 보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좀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사실 이런 단타 종목을 매매하는 것보다도 중장기로 끌고 가서 정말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에 훨씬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 대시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이십이 년 한 해 그리고 이십삼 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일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구천팔백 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육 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칠백 퍼센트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 묻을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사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다섯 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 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한국무브넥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세력들의 물량을 모두 다 털고 나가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었죠. 자, 보시면은 예전에 대표적으로는 일동제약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일동제약이라는 종목을 보시면 이 바닥권에 했을 때 세력들이 요렇게 물량을 매집을 해요. 자, 그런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릴 때는요. 지금 나와주는 거래량을 보시면 어마무시하게 강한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야 되는 게 세력들이 물량을 아무리 요 정도의 양만 매집을 진행을 한다 하더라도요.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자신들의 물량을 던질 때는 이렇게 어마무시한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지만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세력들이 예전에 개미털기를 한번 진행을 했던 종목에 뭐가 있냐면 에스티큐브라는 회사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에스티큐브도 다 똑같이 주가가 올라갈 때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터져 나왔던 거는 앞에 있는 매물대를 확실하게 소화하는 움직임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나왔었냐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와줘요. 자, 지금 보시면 고점에서 이 급락이 나오면서 저점까지 거의 주가가 거의 며칠 만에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이 앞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이러한 지금 거래량보다는 자, 여기서 나와줬던 지금 급락의 거래량이 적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결과적으로 돌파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잖아요. 그런데 이 지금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은요, 아직까지 사실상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세력들이 물량을 다 털고 나간다고요? 미쳤습니까 얘네들이?
아니에요. 적어도 지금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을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봐도 주가를 아무리 못해도 삼만 원, 사만 원까지 끌어올려서 여기에서 지금 물량을 털고 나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인데, 지금 여기 뭐 팔천 원대, 칠천 원대에서 지금 물량을 다 털고 세력들이 나간다? 이거는 그냥 진짜 개인들 물량 한번 털어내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개미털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이런 개미털기 절대 쫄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 아, 그럼 내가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파악을 하신 다음에, 자, 이런 지금 주가의 급락 사태를 기회로 잡아봐야 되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자, 제가 만들어 놓은 한국무브넥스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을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주가가 분명히 상승이 나올 거고요. 그랬을 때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하시면 되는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대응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요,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 크게 낼 수 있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 나도 이 한국무브넥스라는 종목의 대응자료 잘 좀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한국, 자, 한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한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대응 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한국무브넥스에 대한 대응 자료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좀 진행을 해보실 수 있는 이러한 투자자 꼭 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국무브넥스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